어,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정말 마음을 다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한번 오른쪽 왼쪽에 계신 분들에게 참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있는 이것이 결코 우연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생각하기를 보이게 또 보이지 않게 우리의 삶을 누군가의 지혜와 누군가의 능력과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지어져 가고 또 만들어져 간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 무척 중요합니다. 다른 면으로 이야기를 하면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어, 저와 여러분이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세계의 역사의 수레바퀴가 굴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커다란 세계의 역사의 수레바퀴가 굴러가는 그 한 톱니바퀴 하나하나에 우리의 인생이 걸려있고 우리의 가정이 걸려있고 우리의 사회가 걸려있고 이런 역사의 수레바퀴 속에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돌아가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궁금한 것은 그럼 그 역사의 수레바퀴는 누가 굴러가게 만들고 계신가 하는 거예요. 누가 그것을 홀드하고 계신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분이 그거를 바르게 홀드해 주지 않으면은 역사의 수레바퀴가 삐끗 어긋나게 되면은 인생이 어긋나고 국가가 어긋나고 망해버릴 수도 있고 우리의 사업도 잘 안 될 수가 있고, 이 모든 게 누군가가 붙들어 주시는 역사의 수레바퀴 속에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 교회의 미래와 나라의 미래가 그렇게 얽혀서 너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질문은, 그러면 그 역사의 수레바퀴를 누가 굴러가게 붙들고 계시는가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대답해 드린다면은 그 역사의 수레바퀴는 하나님이시라는 분이 붙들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굴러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굴러가게 하시니까 이 톱니바퀴가 맞는 거예요. 어긋나지 않는 거예요. 이게 틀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홀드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아침에는 해가 뜨게 돼 있고 저녁이 되면 해가 지는 거예요. 누가 그걸 홀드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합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 없는데, 돈을 페이한 것도 아닌데 여전히 어제 떴던 해가 오늘도 뜨고 어제 졌던 해가 오늘도 또 진단 말이에요. 이거를 누가 하고 계시느냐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하신다고 저는 믿거든요. 예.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자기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내가 내 인생을 만들어 가려고 크게 애를 쓰지 않고 인생을 만들어 갈 수 있게 돼요. 왜냐하면 그분이 내 인생을 지켜주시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런 믿음도 없고 이런 생각도 없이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은 인생이 무척 고달픈 거예요. 왜냐하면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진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어떻게 내 인생을 책임을 져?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라면 다 성공해버리게? 나는 내 성공을 책임질 거야 라고 이야기한다고 책임져지냐는 말이에요. 우리 인생이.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나는 백오십 살 살 거야 라고 외친다고 백오십 살 살아지냐는 말이에요. 그거 아니잖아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그 말은 내 인생이 저절로 굴러가는 것 같지만 절대로 저절로 굴러가는 것 아니라 인생은 내 인생을 생명을 주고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 그분이 나를 바르게 갈 수 있게끔 인도해 주시고 나라는 인생은 그분이 인도하는 대로 쫓아가니까 인생이 넘어지지 아니하고 어긋나지 아니하고 인생이 바르게 걸어가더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지혜가 주도 면밀하게, 그것 말은 굉장히 디테일하고 굉장히 precise하게 하나님의 지혜가 나를 인도해 가시도록 그분의 힘에 내 인생을 뭐 하면 되는 거예요? surrender 하면 되는 거예요. 그분에게 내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맡기면 그분은 저보다 훨씬 지혜가 높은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보다 지식도 훨씬 높은 분이라 그분은 실수함 없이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가게끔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을 보게 되면은 자신들의 인생을 자기가 끌고 가려고 결정하고 노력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어떤 분의 인도에 그냥 그대로 순순히 쫓아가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는 보게 돼요. 예, 그런 두 사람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원래 유대인들은 우리는 chosen people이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자기 자신들을 proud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게 자기들을 너무 proud하게 생각을 하니까 이방인이라고 하는 그 Gentile people들을 복음을 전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야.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우리만 구원받으면 돼. 예. 다른 민족들, 어, 우리랑 다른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생각을 갖지 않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 열방에게, 열방에게, all nations 다니면서 너희들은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하나의 증거로 여러분, 오늘날 세계에는 이십사억 칠천구백만 명이라는 기독교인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우리 기독교가 세계 제일의 종교가 됐어요. 예. 근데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 많은 기독교인들이 유태인입니까? 난 유태인들입니까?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난 유태인들이에요. 유태인들 가운데서 시작된 기독교가, 그리고 복음이 만약에 유대인 속에만 있었다면 오늘 기독교가 이렇게 큰 종교를 가지지 못할 텐데 그들이 잘못한 거예요. 오늘날 믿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non-Jewish예요. Non-Jewish. 예, non 유태인들이라는 말이에요. 만약에 유태인이 아닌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것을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면 오늘날 우리 기독교는 이렇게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착한 사람이든지 착하지 않은 사람도 교회 공동체 속에 들어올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 어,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세상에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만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지 못한 사람들도 믿을 수가 있어요. 유태인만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유태인이 아닌 non-Jewish people들도 예수를 믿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예. 저는 하나님을 믿는데 어떻게 믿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퍼펙트 하신 분으로 저는 믿어요. 예. 하나님은 컴플리트하게 만드시는 분으로 저는 믿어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구원할 사람들을 택하시게 될 때 정확하게 과녁을 겨냥한 것이 빗나가지 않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는 A라는 사람을 구원시키려고 하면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으세요. 그를 꼭 구원하고 마세요. B라는 사람을 구원시키려고 하나님이 마음을 가지시면은 B라는 사람은 꼭 구원을 받게 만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일에서는 절대 mistake, failure가 생길 수가 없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하나님은 구원하실 계획에 한 번도 실수를 하지 않으세요. 예. 그래요. 하나님의 뜻은 어쩌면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어떤 일을 경하, 어, 이렇게 격, 닥치게 되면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일단 뭐 하자는 거예요? 순종하자는 거예요. 지금 일단 순종을 하고 나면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하, 그때야 깨닫게 되는 거야. 아하, 몇 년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를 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것을 경험하게 하셨는데 그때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거야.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것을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년이 지난 다음에 그때 일을 생각을 해보니까 아, 하나님이 맞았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게 나에게 분명히 맞은 거야 라는 것을 나중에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첫걸음은 이해가 아니라 순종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믿음의 첫걸음은 이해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을 understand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해가 된다, 이해가 안 된다, 그거 가지고 자꾸만 믿으려고 그래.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이해가 되기 때문에 믿는 것 아니라 지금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먼저 순종하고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두 사람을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첫 번째 인물은 고넬료라는 사람이에요. 고넬료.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예술이, look at me. 예술이 이게 누군지 알아? 그 잘 들었으면 알 텐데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에? 이 사람이 영어로 하면 코넬리우스. 코넬리우스. 우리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은 고넬료예요. 고넬료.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왔는데 이걸 소아시아 고린도에서 사가지고 온 거야. 우리 소아시아 팀이 갔는데 어느 집사님이 목사님 이거 설교할 때 필요하죠? 예, 필요해요. <laughs> 그분이 사다 주셨어요. 고린도라는 소아시아 지방에서 이게 로마 officer예요. 로마 병정의 officer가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거예요. 대단히 싸움을 잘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고넬료는 예사 로마 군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보통 평범한 로마 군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고넬료는 이미 신앙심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때 신앙심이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는 기도 시간을 그는 하루에 네 번씩 지켜가면서 기도를 하는 사람이었고, 유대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남을 구제하는 일을 자기는 로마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어, 솔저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남을 돕는 구제하는 일들을 하면서 유태인처럼 신앙생활을 해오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고넬료가 하루는 아홉 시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하는 가운데 환상을 본 거예요. 환상을 본데 그 환상에서 천사가 나타나, 천사가 자기에게 얘기를, 고넬료야, 고넬료야, 너는 욥바라는 도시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를 빨리 invite해서 너의 집으로 모셔라. 그를 통하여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다. 그러니까 너는 그 말을 듣기 위해서 베드로를 invite하라. 베드로를 초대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고넬료가 가만 생각을 할 때 천사가 왜 베드로를 자기 집에 데리고 오라고 했는지에 대한 그 내용, 그 이유를 잘 모르지만, 모르지만 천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될 때 그는 즉시 자기 밑에 있는 부하들 가운데 하인 가운데 한 사람을 택하고 자기의 경건한 부하, 병사 가운데 한 사람을 택하여서 너희들은 빨리 욥바로 가서 베드로를 만나 그분을 꼭 우리 집으로 invite 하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 지금 고넬료가 한 것은 understand이 되는 일이에요? 안 되는 일이에요? understand이 안 되는 일이었어요. 자기가 모르는 사람을 왜 자기 집에 초대를 하라고? 어. 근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생각을 하고 이해는 되지 않았지만 그 일에 순종을 했단 말이에요. 예. 다른 말로 하면은 자기는 로마의 솔저예요. 그리고 officer예요. 장교였지만 장교는 누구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마치 자기가 쫄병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아마 이 고넬료의 마음 가운데는 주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지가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마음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인생길이 그분이 가이드해 주실 것 같다 하는 생각을, 믿음을 그가 마음 가운데 갖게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예배에 나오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길을 어떻게 지도해 갈지를 내가 듣고 싶다. 어. 그런 기대를 가지고 여기 오게 되면은 오늘 들려지는 메시지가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어떻게 지도해 가는지를 여러분은 얻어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하나의 expectation, 기대감을 갖지 않고 나온 분들은 멍하니 그냥 말씀만 듣고 여기로 나가는 거 모른 채로 그냥 나가버리는 거야. 그냥 나가버려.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그냥 부르시는 분이 아니세요. 무언가를 주기 위해서 부르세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하여 여러분의 인생의 유익함을, 여러분의 인생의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 것을 주게 하려고 여기에 오시게 했는데 돌아갈 때 아무것도 못 가지고 돌아가면은 이게 누구 탓이냐 하는 거예요. 누구 탓이냐. 그런 고넬료를 보면서 우리가 두 가지를 깨닫게 돼요. 첫째는 고넬료는 하나님의 사자를 존경할 줄 알 만큼 영적으로 굉장히 센시티브한 삶을 살아왔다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그런 환상을 보고도, 어떤 사람은 그런 꿈을 꾸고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살아갈 사람도 있겠지만 고넬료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이거는 something 나한테 분명히 중요한 거다. 음, 그래서 그 말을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두 번째는 고넬료처럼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예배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좋은 일이 그의 삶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예. 고넬료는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제하라 그러면 구제를 했어요. 고넬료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으로 끝난 것 아니라 그 묵상한 것을 자기의 삶에 실천하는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은 행동하는 믿음이 되어야 돼요. 아멘. 행동하는 믿음이 되어야 돼요. 두 번째 사람은 베드로예요. 베드로. 그래서 아이들에게 베드로는 이런 게 없어요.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베드로예요. 베드로. 응? 베드로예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베드로예요. 근데 이 베드로를 보게 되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도 환상을 본 거야. 비전을 본 거예요. 예. 근데 그 환상을 본 것을 제가 다 지금 설명할 시간은 없지만 하늘에서부터 보자기가 막 내려왔는데 그 보자기를 열어보니까 거기에는 유태인들이 먹어서는 안 될 징글징글한 동물들이 막 있는 거야. 하늘에서 천사가 음성이 들리기를 저거 먹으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no thank you, 안 먹을 거예요. 두 번째로 천사가 말씀하여 저거 먹어라. No thank you. 세 번째까지도 안 했어요. 여러분, 예, 어, 베드로가 예수님을 몇 번 나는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세 번, 세 번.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베드로가 지금 세 번을 부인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여차여차해서 그 보자기의 그 환상의 무언가가 잘 깨달아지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환상을 무시하지 않고 아, 이게 분명히 나에게 하나님 주시는 지시의 말씀이구나 생각을 하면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자기 집에 찾아왔어요. 베드로님, 베드로님 찾아왔어요. 아, 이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즉시로 그 사람들을 따라서 이제 가게 됩니다. 예. 왜냐하면 천사가 같이 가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고 오랜만에 예배에 나오신 분들이 계실 줄 모르지만 제가 처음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여기에 오시게 될 때에 여러분이 오신 것이 우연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 하나님의 계획 속에 여러분이 여기에 오시게 됐을 거라는 거예요. 내가 왜 여기 지금 나와 있을까 모르고 계실 분들도 훗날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때 나를 거기로 인도해 주시지 않았으면은 오, 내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근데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로 보내주신 거예요. 베드로는 사람들을 보낸 고넬료가 로마 군인이라는 것, 그리고 로마 군인이면서도 장교라는 것을 알았어요. 더군다나 유태인은 이방인들하고 서로 가까이 지내지를 않아요. 자리도 같이 하지 않고 이야기도 같이 하지 않아요. 음, 제가 이 이야기를 한번 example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 가운데 한 분이 친구와 함께 식당을 들어갔어요. 음식을 시켰어요. 근데 그 친구는 믿지 않는 친구예요. 그 친구는 술을 마시는 친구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과 식사를 같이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그 친구가 술을 시켰어. 그래서 술병도 있고 여기에 술잔도 있어. 근데 나는 술을 마시지 않는데, 정말 나는 술을 <laughs> 마시지 않는데, 아, 그 친구가 술을 마신다. 근데 그렇게 식사를 하는 가운데 어, 문을 딱 열고 들어오는데 우리 교회 김 집사님이 들어오는 거야. 딱 보셨네. 어떻게 될까? 여러분 태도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조금은 난처하겠죠, 그죠? 어, 나는 분명히 술을 안 마시는데 내 친구가 마시는데 김 집사님이 볼 때는 같이 앉아 있으니까 나도 같이 술 마시는 걸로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난처함. 근데 유태인들이 이방인과 함께 자리를 하는 것은 지금 제가 비유로 이야기한 이것보다 훨씬 더 난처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자기는 자기 그룹에 돌아가면은 크게 몰매를 맞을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지금 그 일을 지금 어, 베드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을 만나는 것이 율법으로, 유대인들이 지키는 율법으로는 절대로 never, never gonna happen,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일인데, 예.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율법보다 더 중요해. 그러니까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따라서 나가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자기 인생을 자기 생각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믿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눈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에 앉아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어쩌면 여러분 가운데 몇 사람, 아니 몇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은 별로 내키지 않았는데도 우리 가족들이 가자니까 여기에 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예. 평소에 나는 아유, 그날 좀 쉬고 싶은데 교회에서, 교회에서 생명사랑 전도축제를 한다니까 빠질 수가 없으니까 나는 내키지 않는데 여기에 와 계신 분들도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지금은 내가 내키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바로 이 행동이, 오늘의 결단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나중에 보게 되니까 오늘 있었던 이 결단이 얼마나 나에게 중요한 결단이 되었었는지를 깨달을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런 걸 깨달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왔던 어떤 습관이나 어떤 전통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우리 삶에 무언가를 갖고 오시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것 때문에 내 인생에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그런 일에 내가 등을 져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무언가를 어떤 거를 주기를 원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해주려고 하는데 내가 그를 일부러 차단시키고 등을 돌린다면은 그 이후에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개입하려고 하는 모든 통로가 막혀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 이렇게 베드로는 이방인들을 자기 집으로 정중하게 초대를 했고 거기서 하룻밤을 묵게 만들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이틀을 걸려서 가이사랴로 그 사람들과 함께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동을 해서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의 집을 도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자기를 가이드한 그 고넬료의 부하가 이 집이 바로 우리 대장 고넬료의 집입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노크를 하고 문을 쫙 열고 들어갔더니 와우, 고넬료가 자기 친척들과 자기 친구들을 다 집에다가 불러서 누구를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가 하면 베드로 사도가 자기 집에 방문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예. 얼마나 얼마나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베드로가 자기 집 뜰에 들어오니까 그만 다가가더니 베드로 앞에 넙죽 머리를 조아리고 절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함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있었던 이 경계의 벽이 와르르 무너지는 장면이 우리가 읽은 바로 이 장면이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전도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예. 그래서 이방인 고넬료가 환상의 의미를 미리 알지 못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하니까 그대로 순종한 것처럼 베드로도 역시 환상을 봤을 때 환상의 의미를 자기는 아직 알지 못하였지만 그 환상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 환상에 그대로 순종을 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순종은 이해가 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순종은 뭐냐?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지시에 근거해서 순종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격을 내가 totally I believe in His action. 하나님의 액션을 자기는 totally believe 하는 거야. 거기서 나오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 준 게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분의 믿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하나님이 그냥 떠나라고 그랬어요. 떠나라. 너의 조상과 고향을 너는 떠나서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고 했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제가 어디로 가라고 말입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해야 가죠. 뭐 이렇게 클레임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이뤘어요. 나중에는 백 세 될 때 얻었던 그 아들 이삭을 아주 비정상적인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제물로 바치라고 이야기했을 때에도 이거는 전혀 understandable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 일을 그대로 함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정받았단 말이에요. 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그거예요. 내가 이해되든지 않든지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기에 순종하게 되면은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이라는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다 종합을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현실에 비추었을 때 전혀 비현실적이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는 일이 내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섭리를 의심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할 수 있으면은 내 삶에 아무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음. 그러나 이해되지 않는 일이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을 믿으면은 우리의 삶에 기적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전도 축제를 가지면서 내 삶에 이해되지 않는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은혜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고넬료가 그리고 베드로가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을 나눴습니다. 오늘 예배에 나오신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믿음 가운데 그들의 인생에서 어떤 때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해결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